주제는 무인, 인성이 없다. 무인성. 아, 인성은 없으면 안 되거든. 근데 이거 인성은 너무 과하면은 참 그래서 그 인성이라는 것은 이제 정인, 편인을 뜻하는데 이제 인성이라는 건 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거나 공부하는 거, 뭐 문서를 뜻하기도 하고 막 생각하고 사고하고 뭐 지식, 그리고 특히 이 인성이라는 것은 왜 중요하냐? 엄마를 뜻해. 그러니까 엄마라는 것은 좀 나에게 아낌없이 어, 주는 나의 편이잖아. 그러니까 나를 생각하고 나를 위하는 것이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없다는 것은 이제 한마디로 인복이 약하다. 아, 그리고 이제 인성이라는 것은 이제 내가 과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인성은 있긴 있어야 되는 게 이렇게 딱 멈춰서 생각하는 그런 브레이크아웃 같은 거야. 사람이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되거든. 그래서 이게 인성이라는 브레이크가 없으니까 굉장히 단순하고 복잡하게 생각하는 걸 싫어. 되게 즉흥적이야. 그래서 나중에 아, 내가 그때 왜 그랬지? 막 이런 후회도 하게 되고, 그러니까는 뭐 즉흥적이고 막 그러니까 남 얘기도 잘 안 듣고, 음, 다른 사람 조언을 좀 안 듣는 경향이 있지. 이- 어, 이런 사람은 좀 조언도 좀 들어보고 그래야 되는데 거기다가 무인성, 인성이 없는 데다가 여기 식상, 표현하고 막 행동하는 거, 막 움직이는 거 잘하는 그런 게 강하다 이러면은 이런, 이런 사람은 정말 생각 없이 뭐 필터링 없이 말도 할 수 있고 행동도 과감하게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또 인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학문이라 했잖아. 이게 멈춰서 기다리고 생각하는 건데 이 인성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엉덩이가 가벼우니까 이 사람은 공부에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 자격증이나 이런 문서 취득하는 데도 조금 힘듦이 있는데 이게 운에서 또 크게 또 인성이 또 크게 들어오면은 그때는 안 하던 공부를 해서 자격증도 딸 수 있어. 그 나 <laughs> 내가 그런 케이스.